이번 재판 결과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가습기 살균제라는 이 비극의 씨앗을 심은 기업이 SK와 애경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SK와 애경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2021년 1월에는 아예 무죄까지 나왔는데, 비록 이 비극을 우리 사회가 알게 된 지 13년이나 지난 너무 늦은 정의이긴 하지만, 가습기 살균제라고 하는 이 잘못된 씨앗을 뿌린 자들이 뒤늦게나마 처벌된 그런 늦었지만 정의를 밝힌 의미 있는 판결입니다.
어떻게 뒤집혔는지 1심 무죄에서 유죄가 되기까지 가장 핵심적인 사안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거기에는 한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 먼저 왜 1심이 무죄였느냐? 저는 이 SK 애경 가습기 살균제, 그 SK 애경 가습기 메이트 피해자분들의 고통과 좌절을 직접 눈으로 보았고, 또 그분들과 같이 검찰의 문을 정말로 두드렸어요. 그러니까 2011년에 우리 사회가 이 가습기 살균제 참사를 인식했을 때, 그때 당시에 국가 권력은 이 사건을 저 깊숙한 폐섬유화라고 하는 그런 특정 질환을 갖는 사람들만이 피해자다. 그리고 그거는 옥시 제품에서 주로 나타났기 때문에 옥시 피해자, 폐섬유화 피해자, 이렇게 아주 작게 좁게 피해자성을 감추고 가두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광범위한 나머지 피해자들은 피해자로 인정이 안 됐죠. 그래서 가습기 피해자분들이 옥시 말고 이 SK와 애경을 처벌해달라고 검찰에 고소도 하고 수사를 요청했지만, 1심 무죄의 가장 큰 원인은 검찰이 SK와 애경 그 제품의 어떤 근본적 잘못을 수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단적으로 1심에서 무죄의 논리는 뭐냐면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알아야 될 유독 물질인데 MIT, CMIT라고 하는 화학물질이에요. 이 SK와 애경의 이 문제가 된 유독물질은 이거는 옥시 제품과는 달라요. 근데 동물성 실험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MIT와 CMIT는 우리 사람의 호흡기 중에서 상기도, 코라든지 이쪽 안에 비강이라든지 이쪽에만 영향을 주는 걸로 나와요. SK 애경 제품은 동물 실험 결과 폐가 아닌 하기도가 아닌 상기도에 영향을 미치는 제품으로 그렇게 동물 실험 결과에 나왔는데, 검찰의 기소는 피해자들은 대부분 이 상기도가 아니라 하기도 피해자였어요. 그래서 1심은 그것을 부분적으로 본 거죠. 말하자면 이 제품을 가지고는 하기도, 폐에 질환이 생기지 않는다. 이게 1심 무죄의 논리예요. 근데 이게 왜 바뀌었느냐? 1심 무죄가 나온 이후에 그동안 약 2년 넘게 국가가 대규모로 이 CMIT, MIT 유독물질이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아주 광범위한 평가, 그런 연구를 합니다. 그 축적된 연구가 이번 2심 유죄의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된 거죠.
처벌이 약한 건 아닌가라는.
유독물질을 원료로 한 이 물질이 대기를 통해서 사람 폐로 넣는 이런 형식의 가습기 살균제가 세계에서 처음 나오거든요. 그때 뭐가 가장 큰 문제냐면 인체에 해가 없습니다라고 표시가 돼요. 다시 말해서 이제 이 사건은 제대로 독성 실험도 되지 않은 원료 물질을 가습기 살균제라는 형식으로 만든 것도 문제지만 인체에 해가 없다라는 정말 사기, 허위, 기만, 대기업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믿은 우리 시민들은 마치 가습기 살균제를 아이들 방, 부모님 방, 또 환자들 방에 넣어주는 것, 틀어주는 것이 세련되고 문화적인, 그러니까 전 국민을 상대로 독성 실험을 했을 뿐만 아니라 전 국민을 철저하게 속인 거죠. 거기에 대해서, 그리고 1,000명 이상의 국가가 인정한 사망자도 1,000명 이상이고, 또 국가가 인정한 피해자만도 7,000명 이상이고, 그러니까 전 국민을 상대로 독성 실험을 하고 전 국민을 상대로 인체에 해가 없다는 그런 허위를 저지른 자들에 대해서 단지 금고 5년, 그건 저는 정말 대단히 대단히 솜방망이 처벌이다. 대단히 잘못된 처벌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습기 살균제 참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결과적으로 가습기 살균제를 누가 사망자, 누가 피해자에게 갖다 줬냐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가족의 고통은 정말, 저도 그분들의 눈물, 좌절, 더욱이 특히 SK 애경 가습기 살균제를 사용한 분들은 처음에는 피해자 자체를 인정을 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로 검찰청 앞에 문전박대를 당하고 당신들이 피해자냐 이런 이야기 듣고 검찰도 제대로 수사도 하지 않고 자기 손으로 가습기 살균제를 아이들 부모님이 마시도록 흡입하도록 틀어줬다는 것도 정말 그분들에게는 힘든 상황이었는데, 문제는 그렇게 피해가 발생한 이후에도 13년 동안, 13년이 걸린 거잖아요. 13년 후에 이제서야 당신이 피해자입니다. SK 애경이 잘못했습니다. 이제서야 나왔다는 것 자체는 정말 저는 분노합니다. 이것이 과연 1차적으로는 검찰이 잘못한 것이지만 우리나라 사법제도가 저는 근본적으로 큰 결함을 가지고 있다. 13년 후에야 이렇게 당신이 피해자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무슨, 정말 그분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런 사법제도 저는 정말 근본적 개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유독물질입니까 아닙니까? 라고 95년도에 유공이 국가에 물어봅니다. 뭐라고 답을 했을 것 같아요? 유독물질이 아니다라고 답을 하고 그래서 관보에 실어요. 이 애경 SK의 이 CMIT, MIT 뿐만 아니라 대부분 국민들이 알고 있는 옥시, PGH, PHMG 그 화학물질에 대해서도 국가가 유독물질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관보에 실어요. 그러다가 우리 사회가 2011년에 원인 없이 임산부들이 이제 죽어나가죠. 왜냐하면 이제 산부인과에서 이제 가습기 살균제를 이제 틀어주잖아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사회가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참사라는 것을 이제 2011년 경에 이제 인식하게 되죠. 그 후에 국가가 한 짓은 그 물질에 대해서 유독물질에 해당함이라고 관보에 올립니다. 사람을 죽이고 나서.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주로 집중했던 것은 이 국가가 유독물질에 대해서 허용을 한 그 근본적인 국가의 책임, 그 소송을 제가 6년, 7년 계속 하고 있고, 그게 이제 이달 25일 항소심에서 판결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가 처음에 2011년에 옥시 제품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폐섬유화 피해자들만 인정하고 나머지 피해자들은 다 피해자성을 부인하면서 발생한 비극. 그래서 SK와 애경 피해자들의 피해자성을 인정받는 데에 대한 어떤 지원, 그걸 오랫동안 해왔죠. 그래서 이번 판결은 우리 사회가 정말 많은 걸 돌아봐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과연 국가는. 저는 여전히 많은 화학물질에 대해서 국가가 화학물질을 결국은 어떤 화학물질이 사용되느냐, 어떤 화학물질이 산업화되느냐, 상품화되느냐 하는 것은 국가의 권한이에요. 국가가 이 화학물질은 쓰지 마라, 써라라고 결정하거든요. 과연 그 핵심적인 그 관문 역할을 국가가 지금 잘하고 있느냐? 저는 지금도 잘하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